저의 스팀 첫 번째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양이 눈? 어, 잠깐만, 한글은? 설정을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? 세팅까지 어떻게 들어가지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세팅! 어, 세팅! Language, language! 아, 이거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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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아, 잠깐. 아, 세팅. Language, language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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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러분들 안, 보, 안 보고 계시는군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 왜 여기서 계속 헤매고 있는 거죠? 응가를 할 것도 아니고. 너무 게임을 안 보고 왔나? 아니, 좀 보고 올 거 그랬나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요. 비밀번호가 그래서 뭔데? 아, 여러분 답답하시죠? 저도 답답하거든요. 저도 이렇게 게임이 이렇게 처음부터 이런, 이런 식으로 진행될 줄은 몰랐는데요. 저희끼리 내기했다고요? 아, 그게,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. 아, 일단 이 방만 벗어나 봅시다. 아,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비밀번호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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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게 끝이야? 야, 진짜 이러지 말고 진짜. 아, 불꽃이 튀고 있으니까 나뭇가지를 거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바닥바닥 튀면은 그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저쪽 벽난로에다가 불을 딱 딩기면은 이제 환해지겠죠? 그렇지? 내, 내 말이 맞지? 어, 이거 뭐지? 눈에 익은 김, 김, 김갈구. 김달구? 어? 김달구? 갑자기 웬 김달구? 아, 컴퓨터 이름이 김달구라고요? 아, 아, 김달구? 아, 그분이 바로 우리의, 우리의 신이시랍니다. 내가 신이로구나! <laughs> 김달구님, 지금 거기 있나요? 아, 나는 어, 컴퓨터 주인은 아니지만 내가 오늘은 김달구야. 그건 내 이름이 아니라고 하면 이름을 다시 설정하나? 아, 음. 그럼 이름을 알려주시겠어요? <laughs>
마, 만나서 반가워요, 러브마스터 후니님. 제 이름은 니꼬니꼬니 니꼬예요.
이거 갖고 갈 수 없나?
아, 저걸 열 도구. 쇠지뢰. <laughs> 어, 진짜? 태양광 정지! 아, 진짜! 잠깐만! 어! 어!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렌즈가 위를 향하도록 두십시오. 수초 안에 충전되면 외부 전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아니, 그러면 배터리랑 카메라가 조합이 안 되네. 근데 이걸 햇빛이 잘 드는, 아! 그럼 이거랑 이거랑 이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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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아니지.
근데 후니님 원샷 평균 플타 세 시간이에요.
팩폭 재성이 감사합니다.
그냥 말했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 아, 이거 세 시간이면 끝난다고요? 아, 원래는 세 시간이면 끝나는 거라고? <laughs> 아, 진짜? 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네? 어, 한 사분의, 사분의 일밖에 안 했다고요? 아, 남들의 두 배. <laughs> 아, 세 파트 정도나 남았다고요? 이제 파트 하나 한 거예요? 와. 어, 진짜 말도 안 돼. 안 헤매면 다음에 끝내겠죠. <laughs> 그럴 리가 없잖아요, 여러분. 안 헤맬 리가, 안 헤맬 리가 없잖아요. 아.